안녕하세요, 하울입니다. 이번 영상은 18일차 웨이브 영상이 되겠고요. 웨이브 진행 전에 몇 가지 좀 바뀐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쪽에 입구가 조금 더 넓어졌고요. 계단도 좀 더 화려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기지 안에 있는 모든 트랩들이 이제 전기 시스템화가 되었습니다. 이쪽 벽은 막지를 못하겠어요. 막으려고 했는데 막으니까 조금 모양이 안 이뻐서 그냥 뚫어놨고요. 자, 이렇게 해서 원래 입구와 그 다음 줄까지 두 줄만 전기 시스템 하였는데 이제 모든 전 라인이 전기 시스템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일단 전기 시스템으로 변경이 되고 난 이후에 처음으로 진행하는 18일차 웨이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배터리도 많이 늘렸습니다. 많이 늘렸고 트랩에 들어가는 배터리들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전기로 충분하게 웨이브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제 1층에서 웨이브를 막지 않을 거고요. 2층에서 웨이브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을 열어둘 거고요. 문을 열어두고 있으면 알아서 애들이 들어올 겁니다. 들어오는 애들만 우리 트랩들이 잘 잡아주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는 것 같고요. 근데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밑에 내려가 가지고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난 좀비들이 조금 있으면 옵니다. 이제 웨이브가 시작할 때가 되었어요. 네, 웨이브는 시작을 했고요. 이제 18일차 웨이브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자이언트 좀비가 출몰을 합니다. 그래서 자이언트 좀비를 보기 위해서는 위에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는 문을 개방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좀비들이 올 것 같습니다. 어우, 아, 죽었네요. 다시 부활하면 됩니다. 부활해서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애들이 잘 들어오게끔 만들어주면 됩니다. 좀비들이 안으로 못 들어오는 것 같아가지고 좀 내려가 볼게요. 좀비씨들 안으로 들어오세요. 자, 이제 이러면 들어오겠죠. 네, 제가 피관리를 못했고요. 이번에도 일단은 지금 건물이 부서지는 걸 막아야 되기 때문에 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이언트 좀비가 나타났고요. 자이언트 좀비는 저쪽에서 나타났습니다. 아, 좀비들이 계속해서 몰려옵니다. 짜증납니다 지금. 세 번째 웨이브 좀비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양의 좀비들이 몰려오고 있죠. 이 양의 좀비들이 다 막으려면은 빡세긴 합니다. 가면 갈수록 좀비 물량은 더 늘어날 거고요. 이쪽과 터진 입구에서는 아마도 미어 터지겠죠. 어? 어허, 미친 판정이죠? 예, 끌려갔네요. 일단은 내려가야겠죠, 빠르게. 마지막 웨이브인데요. 일단은 여기 좀비가 들어와 있네요. 하나가. 하나도 아니고 둘이나 들어갔네요. 두 명씩이나 들어갔어요. 저는 얘네들을 끌어들여야겠죠. 일단은 쟤네들은 잡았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좀비씨들. 거기서 장난치는 거 아닙니다.
건물이 일부가 부서졌습니다. 정리가 된 건 아니고요. 좀비가 남아있기는 합니다. 일단 이쪽에 남아있는 좀비는 잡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잡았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일단 웨이브 때는 그냥 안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올라갔다가 건물이 부서지고 그런 소동이 벌어졌죠, 방금. 정말 짜증나네요. 입구에 압축기를 없애고 다른 걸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땐 압축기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힘들게 막아냈습니다. 힘들게 막아냈고요. 건물이 일부가 좀 부서졌고 트랩 하나가 부서졌습니다. 그래도 웨이브는 잘 막아냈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재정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웨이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19일차 웨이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